안녕하세요. 오늘은 제라늄 꽃이 피다가 제대로 다 피지 않고 이렇게 바스라지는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지금 막 5월 말인데 5월 31일인데 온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한 30도, 31도 정도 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뜨거울 때 이 제라늄들은 꽃이 제대로 피지 못하고 이렇게 바스라져 버립니다. 이렇게 빨리 시들고. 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뭐냐면 온도가 높아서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물을 많이 주면은 잘못하면 밑둥이 썩을 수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물을 주는 게 아니라 좀 시원하게 해주면 좋습니다. 시원하게. 그리고 온도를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직사광선을 피하고 반그늘진 거나 차광진 데에 놔두면은 제대로 꽃을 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라늄 키우면서 특히 이제 유럽 제라늄들 아니면 K 제라늄들이 이렇게 장미처럼 피는 제라늄들이 대부분 공통적으로 꽃이 안 피는 것들은 대부분 온도가 높아서 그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대부분 이제 약간 온도가 높았을 때는 그늘을 쳐주는 게 좋습니다. 발이라든지 아니면 직사광선보다는 간접으로 들어온 햇빛을 받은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제라늄들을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 대부분 온도가 높아서 이렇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앞으로 온도가 계속 높아질 겁니다. 높아질 때는 햇빛을 많이 받는 것보다는 약간 차광을 시켜주거나 아니면은 온도가 높아지면 환기를 잘 시켜주거나 아니면 최대한 선선하게 관리해야지 꽃이 제대로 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꽃을 키우면서 특히 이제 6월 달부터는 굉장히 이런 현상이 많이 나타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것들도 꽃이 온도가 너무 높아서 이런 현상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온도가 높았을 때 제라늄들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상입니다.